노 철학자 김형석 교수님의 속삭임. 생명보다 더 귀한 것이 뭘까요? 나이가 드니까 나 자신과 내 소유를 위해 살았던 것은 다 없어집니다. 남을 위해 살았던 것만이 보람으로 남습니다. 만약 인생을 되돌릴 수 있다면 육십 세로 돌아가고 싶습니다. 젊은 날로는 돌아가고 싶지 않아요. 그때는 생각이 얕았고 행복이 뭔지 몰랐으니까요. 육십오 세에서 팔십오 세까지가 삶의 황금기였다는 것을 그 나이에야 생각이 깊어지고 행복이 무엇인지, 세상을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알게 되었습니다. 나이가 들어서 알게 된 행복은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 함께 고생하는 것, 사랑이 있는 고생이 행복이라는 것, 맑은 정신 상태로는 잘 가본 적이 없는 경지, 육신의 나이가 백 세가 넘은 한 석학이 후배 육십, 칠십 대 젊은이들에게 이야기합니다. 살아보니 지나고 보니 인생의 가장 절정기는 철없던 청년 시기가 아니라 인생의 매운맛, 쓴맛 다 보고 무엇이 참으로 좋고 소중한지를 진정 음미할 수 있는 시기, 육십 대 중반에서 칠십 대 중반이 우리 인생의 절정기입니다. 그렇구나. 나의 인생은, 우리의 인생은 아직도 진행형이고 상승기, 절정기인 것을 누가 함부로 인생의 노쇠를 논하는가. 인생의 수레바퀴, 인생의 드라마가 어떻게 돌아갈지 또한 알 수 없지요. 그게 삶이고 인생입니다. 육십오 세 이상 들어서신 분은 이제 삶의 황금기 입구에 서 계십니다. 칠십오 세 이상 되신 분은 지금 인생의 절정기고요. 황금 시기를 누리고 계십니다. 즐겁게 사십시오. 베풀고 봉사하며 사십시오. 사랑하며 넓은 마음을 가지고 사십시오. 오늘은 노 철학자 교수의 속삭임, 좋은 글이 있어서 소개해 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